만약에 내가 자금이 일억대, 이억대, 삼억대 이 구간까지는 돈을 더 많이 모을 수 있으면 일 년에 오천만 원씩만 더 모아도 매매가가 살 수 있는 게 풀 대출 받으면 일억 오천씩 올라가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만약 일억 가지고 있으면 삼억을 살 수 있지만 일억 오천을 가지고 있으면 사억 오천을 살 수 있어요.
음. 음. 음.
대출을 그 칠십 퍼센트를 다 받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.
음. 어.
그래서 생각을 해보는 거지. 내가 만약에 일 년 만에 오천을 모을 수 있다 라고 하면 좀 더 모으는 게 나을 수 있고, 아, 내가 일 년에 오천 모으는 거 너무 무리야, 그렇다라고 하면 아까 말씀한 단지를 빨리 사는 게 좋죠.
음. 음.
왜냐면 그 단지가 한 십 퍼센트만 올라도 어떻게 돼요?
음.
삼천만 원씩 오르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내가 삼천을 모으기가 쉬운 게 아니거든, 일 년에.
음.
예, 그러면 빨리 사는 게 낫고, 앞으로 일 년만 육억대 단지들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오른 단지들이 굉장히 많아요.
음, 그렇죠. 올랐다고요?
네, 많아요.
육억대가?
네.
아, 진짜요?
동천역 옆에 구축 아파트도 일 년만 이십칠 퍼센트 올랐거든요.
음.
네. 그래서
어, 근데 육억대는 그렇게 오를 수 있다 쳐도 삼억대가 그렇게 오를 수 있을까요?
음. 이건 약간 어려운 얘기인데 걔가 재건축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충분히 가능해요.
<gasps> 아.
네. 음.